시어머니는 남편의 친엄마가 아니에요. 하지만 저는 시어머니에게 지난 이십 년간 용돈을 삼십만 원씩 보내드리고 챙겨드렸지만 시어머니는 가타부타 말 한마디 없었고 저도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어요. 그런데 얼마 전 팔십이 넘으신 친정엄마가 빙판길에 미끄러져 고관절이 부러졌어요. 저는 수술도 문제지만 마취해서 못 깨어날까봐 걱정됐는데 다행히 잘 마치셨어요. 하지만 골다공증이 있어 회복이 더뎠고 퇴원 후에도 스물네 시간 돌봄이 필요한 상황이라 제가 일을 그만두고 돌봐드리는데 시어머니가 오셨어요.
불쑥 찾아와서 미안해.
아니에요. 오시게 죄송하지요. 저는 할 말도 없고 뻘쭘해서 시어머니 좋아하시는 믹스커피 한 잔과 홍시를 드렸어요.
이거 받아.
이게 뭐예요?
네가 그동안 용돈 이십 년간 보내준 거 가져왔어.
이걸 안 쓰셨어요?
이걸 어떻게 써? 남의 집 딸이 고생해 번 돈을. 난 그저 네가 나를 시어머니로 인정해준 것만이라도 너무 고맙고 미안해서 그동안 말도 제대로 못 붙였어.
시어머니는 제게 팔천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을 주시고 친정엄마 볼을 한참을 어루만져 주시고 가셨네요. 우리 시어머니 너무 존경한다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